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또 감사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으니 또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거의 석 달 동안 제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고 하는 주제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예수님은 어떤 존재이신지, 또 우리에게는 어떤 은혜가 있는지를 찾아보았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일은요, 평생을 해도 부족합니다. 평생 동안 예수님을 믿었어도 예수님의 은혜에 나는 부족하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저 우리는 아주 조금씩 전체와 핵심을 아주 조금씩 살펴보았을 뿐입니다. 그러다가 2023년을 거의 지내고 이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에 우리는 모든 은혜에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에게는요, 살아가는데 여러 요소들이 있습니다. 시간, 우리가 시간을 살아갑니다. 또 공간도 있습니다. 집, 직장, 교회, 마을, 동네 등 공간이 있습니다. 또 나름대로 자기가 좋아하고 지키고 싶어하는 가치도 있습니다. 태어나서 자라며 공부하고 성인기를 준비하는 시간, 또 어른이 되어서는 삶을 유지하고 가족과 함께 돌보고 살아가는 시간, 또 이제 노년기가 되면 삶을 되돌아보며 다른 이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도요, 다 그런 시간을 지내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사람은요, 또 학교, 가정, 직장, 국가, 영토 등의 공간에서 활동합니다.
지역을 기반으로 장사하는 사람도 있고, 전국을 아우르며 사업을 하는 사람도 있고, 외국과 교류하며 무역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이 직장에 따라서 그 공간에 살게 됩니다. 사업체와 대화하기 위해서 장단기로 이렇게 길고 짧은 곳으로 출장을 가는 사람도 있기도 하고, 또 외국으로 여행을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공간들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또는 일하다가 심신의 회복을 위해서 일터를 벗어나 여행을 하면서 새로운 공간을 보고 돌아오기도 합니다. 또 사람은요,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무엇을 기분 좋게 여기는지 나름대로의 신념도 갖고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 시대에는요, 돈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여튼 돈만 있으면 야, 큰 소리 빵빵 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돈이 있어도요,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사람입니다. 돈이 있어도 사람은 마음대로 안 됩니다. 물론 내가 돈이 있으니까 내 돈을 받는, 내가 사장님이고 직장인이 있다면 직장 사람은 내 말을 듣겠지만요, 가족들은요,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말 잘 안 듣습니다. 아이고, 뭐 자녀들이요, 왜 그렇게 부모 말을 안 듣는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그를 사랑합니다. 왜 그럴까요? 가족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가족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사람들끼리 모여갖고 즐겁게 이야기하고 파티를 즐깁니다. 혹은 조용하게 사색을 즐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돌보며 자원봉사를 하는 사람도 있고, 혹은 새로운 지식을 채우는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에게 즐거움이고 또 살아가는 일이고 감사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알고 보면 뭔가 하나 현저하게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그 세상의 모든 많은 것들이 현저하게 부족한 것 하나 때문에 사실은 그의 삶이 뭔가 쉽지 않아지게 됩니다. 세상에서 무엇을 다 가졌다 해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부족한 것이 뭐냐면 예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사람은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통하며 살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산다면요, 살아있지만 죽은 거다, 이렇게 성경이 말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보내신 분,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는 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주는 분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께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구원받게 하는 유일한 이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유지하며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 과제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안 믿어도 평생 잘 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놀라운 지식의 사람이고 철학과 물리학과 사회학을 통달하고 있어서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면요, 그냥 사람들이 와 하고 감탄하고 그에게 배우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머리를 숙이며 내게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지만 그에게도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어령 박사, 돌아가신 이어령 박사가요, 정말 대한민국의 최고의 지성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가 하나님을 안 믿고 살다가 자기 딸이 암에 걸려가지고 죽게 되었다는 것을 알고 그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딸이 암에서 잠시 치료가 되어갖고 건강한 몸으로 활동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답니다. 그러니까요, 수많은 것들을 가졌고 완벽하게 갖고 있다 해도 예수님을 모르면 진짜 중요한 한 가지가 부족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을 사도 바울은 엔 크리스토, 예수 안에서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추수감사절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일은 엔 크리스토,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입니다. 본문에서는 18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엔 크리스토의 삶은 예수님 안에서 감사의 조건이 생각나고 더 많은 감사가 생겨나게 하는 신앙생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이 감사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우리 예수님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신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합니다. 16절부터 있는 세 가지 명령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신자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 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할까요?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신자는 항상 기뻐합니다. 슬픈 일, 괴로운 일, 곤란한 일이 생겨도요, 기뻐할 수 있습니다. 기쁘지 않은 일에서 기뻐할 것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요, 바보스럽기도 하고요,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기쁘지, 태생적으로 낙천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내 인생을 내 맘대로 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나를 주관하신다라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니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호흡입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살 수가 없죠. 그런데 기도가 끊어지면 하나님 앞에서 살 수가 없는 거죠. 기도를 호흡처럼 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무시로 기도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하고 있지 않지만 그냥 기도하는 거죠. 사실은 우리의 호흡하는 시간이 모두가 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신자는요, 아무 때나 기도합니다. 남이 보든 안 보든 정해진 기도 시간이든 아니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한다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자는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불평과 원망을 할 만한 일을 만나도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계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감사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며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현재가 하나님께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기쁨을 앞에 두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고난을 앞에 두고 기도하셨습니다. 나사로를 살리실 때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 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예수님의 힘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니 예수님의 힘으로 됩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성령으로 선을 행하며 감사하셨습니다. 성령이 우리의 입에서 감사를 표현하게 합니다. 나와 하나님 관계를 바르게 세운 사람은 입에서 감사하는 말이 나옵니다. 혼자 있을 때 찬송을 흥얼거리기도 합니다. 혼자 있을 때 감사한 일이 생각나지 않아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저 감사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감사의 표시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을 하나님께 감사로 드림으로 아까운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드림으로 더 뿌듯한 마음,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납니다. 어떻게든 하나님께 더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일하고 소득을 거두었을 때 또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요, 다른 이에게도 선을 행합니다. 내면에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사람은요, 자기의 이 어려움의 원인을 남에게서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을 해코지하려고 불평과 원망을 발산하고 누군가를 해치려 들기도 합니다. 이 땅에요, 점점 더 많아지는 묻지마 범죄들이 왜 그럴까요? 감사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기 안에 불평과 원망이 가득 차니까 그거를 발산하기 때문에 묻지마 범죄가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교회 생활, 신앙생활하면서 감사를 배워야 하고요. 또 가정에서 감사를 배워야 하고요. 감사하는 인품을 가지면요, 묻지마 범죄 같은 건 나오지 않습니다. 감사가 가득한 사람은요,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도 선을 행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요, 신앙생활을 할 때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을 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성령의 역사를 인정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소망합니다. 성령의 감동이 있을 때 즉시 감사하고 실행합니다. 마음에 어떤 감동이 있을 때 감사를 실행해 볼 수 있어야 되죠. 최근에 이 군인들이 휴가를 나와가지고 그 감동을 받은 그 기사들이 자주 나옵니다. 뭐 어디 커피 전문점에서 커피 하나를 마시는데, 나라를 지켜주신 군인 아저씨 감사합니다라고 메모 한 장 써서 주었는데, 그 메모를 보고 휴가 나온 장병이 얼마나 고맙다고 했는지 나중에는요, 보훈부 장관이 <laughs> 나와가지고 그 이 메모를 써준 여학생을 만나서 상을 하나 주니까 100몇만 원짜리 패드를 하나 주니까, 아이고 저는 이거는 못 받겠습니다 라고 하고 거절하는데, 제가 어느 회사에 가려고 하니까요, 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회사에 추천서를 써줬다라고 합니다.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서 자그만 쪽지 하나 주었는데 그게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게 됩니다. 군인 30명이요, 어디 이제 복무지를 향해 가다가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아유, 밥값은 1인당 8,000원만 쓰라고 하니까 밥 먹고 나니까 커피 마실 돈이 없는데 갑자기 50대 중반의 남자가 오더니, 아이고 어디에서 근무합니까? 예, 아무개 사단입니다 하니까, 예, 나도 그 사단에 근무했습니다 하고 하면서 커피 30잔을 한꺼번에 탁 사주고 가더랍니다. 그래서 그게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찰관 지나갈 때 수고하십니다 한마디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동네에서 이 청소하시는 분들 있어요. 어르신들이 청소하기도 하고요. 또 조끼를 입고 청소하기도 하고요. 우체부 아저씨 지나가기도 하고요. 이럴 때 수고하십니다 라고 말 한마디 해주는 것이요, 그들에게 감사가 나오게 하는 것이고요. 나도 역시 감사가 표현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선한 말 한마디 하는 게 내가 감사한 사람이라는 표시인 거죠. 감사하는 사람, 성령의 은총으로 사는 사람이라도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의도치 않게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누군가 신앙인을 향해서 아, 당신 실수했습니다 라고 꾸중할 수도 있으면, 예, 제가 실수했습니다 라고 받아들일 줄 압니다. 반면에요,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사람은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싫은 소리 한마디만 들으면요, 불같이 화를 내고 원수처럼 대하고 해코지를 하려고 달려들기도 합니다. 신앙인은요, 주변의 일을 헤아리면서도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립니다. 본문 21절과 22절의 말씀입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성령으로 충만하신 우리 예수님이 선을 행하고 악을 멀리 하셨습니다. 악을 버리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아 행하는 우리도 감사하며 선을 행합니다. 셋째로, 감사하는 예수님은요, 우리를, 믿음의 사람을 당신의 재림 때까지 보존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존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에 우리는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감사하고 선을 행함으로 세상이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세상은 점점 악해지는 것 같고 사람들 사이에 사랑이 식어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 인심이 점점 더 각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전쟁의 소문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세상의 죄악이 관영하고 신앙인들도 희망을 잃어갑니다. 세상만 바라보면요, 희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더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소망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절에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사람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있으니까요, 그가 불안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내면의 평화를 누립니다. 23절의 말씀처럼 신앙인의 영과 혼과 몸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하고자 하십니다.
우리의 거룩함과 보존은요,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신앙인의 시간은 단순히 그냥 목숨이 붙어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신앙인의 시간은 감사하는 시간이고 영원부터 영원까지입니다. 우리의 시간은요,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절정을 이룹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의 시간은 평강, 거룩함, 흠없는 생활로 이어지기를 우리 하나님이 지금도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이 평강과 거룩함이 사람의 의지, 사람의 생각으로는 쉽게 안 됩니다. 내가 마음이 편안하려고 해도요, 편안하게 안 됩니다. 누가 갑자기 어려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럼 주변에서 격려를 합니다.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세요. 이렇게 격려를 합니다. 그러면요, 그 말은 좋은 말인데 왠지 그 말이 서운하기도 합니다. 왜냐면요, 아니 자기는 마음이 좀 편안하니까 편안히 가지라고 하지만 나는 지금 불안한데 편안하게 가지라고 하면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은 서운함이 들기도 합니다. 이게요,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내 마음입니다. 그래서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되도록 평안을 우리 예수님이 넣어주셔야 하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감사를 넣어주심으로 우리에게 평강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를 믿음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흠없는 생활을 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네 번째로 감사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은혜로 풍성하게 하십니다. 감사하는 사람은요, 자기 안에 감사하는 조건이 없어도 감사합니다. 때로는 감사의 조건을 찾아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보에 소개된 걸 보면 어떤 목사님이 감사하는데 예배당 앞에 풀이 자라고 있답니다. 이 그 풀이요, 맨날 자라서 얼마나 이 풀을 깎아야 되는지 모릅니다. 풀을 깎고 있는데 마귀가 와서 맨날 이렇게 풀이 자라고 풀 깎는데 뭐가 감사하냐라고 그렇게 유혹을 하니까 목사님이 하시는 말이, 이 풀이, 이 잡초가 메뚜기처럼 뛰지 않아서 감사하다, 그렇게 말했답니다. 아이고, 이 잡초가 메뚜기처럼 뛰어다니냐면 그 붙잡아갖고 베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자리에 있으니까 뵐 수 있어서 감사하다라고 하는 거죠. 감사하는 사람은요, 세상의 악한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도움을 받아서 거룩함을 유지합니다. 예수님께서 감사하는 사람을 흠없게 보존하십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사람은요, 흠이 없어지는 사람이죠. 감사할수록 나에게 흠이 하나씩 하나씩 빠져나가는 게 되는 거죠. 어떤 회사의 사장님이 새로 왔습니다. 회사와 직원들 사이를 가만히 살펴보니 보니까 세 가지 불이 있다라고 합니다. 과거에 대한 불신, 현재에 대한 불만, 미래에 대한 불안, 이렇게 세 가지 불이 그 회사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어떻게 하면 이 불신에서 믿음으로, 불만에서 만족으로, 불안에서 안심으로 바꿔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세 가지 사를 찾아냈다라고 합니다. 과거에 대한 감사, 현재에 대한 찬사, 또 미래에 대한 봉사, 이렇게 감사와 찬사와 봉사를 찾아내고 그것들을 이 회사 안에서 문화로 심다가 보니까 이제 그 회사가 성장하게 되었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요, 이웃과 또 형제들에게 선을 행하죠. 감사하는 사람은 형제와 이웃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의 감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웃과 형제들에게 안부를 물을 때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만났을 때 감사하고 헤어질 때 감사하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자랄 때만 해도요, 스마트폰 없었습니다. 전화도요, 한 대 놓으려면 그때 돈으로 한 200만 원 주어야 됩니다. 백색 전화라고 해서요, 한 대 놓고 200만 원 주었는데 나중에 이제 청색 전화가 <laughs> 나와가지고요, 누구 어느 집에든지 전화가 있을 때, 야, 그거 참 고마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초등학생들도요, 100만 원 정도 되는 스마트폰 다 갖고 다닙니다. 그 스마트폰에서요, 문자 메시지 또 소셜 네트워크 SNS라고 해서 문자기랑 다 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감사를 표현하고 안부를 묻는 도구인데요. 아이고, 어떤 사람들은요, 이상한 뉴스를 퍼뜨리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 사용해야 할 도구를요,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일에 사용하고, 나쁜 취미를 공유하거나 누군가를 비난하는 데 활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자체가요, 도덕적으로 죄가 되면 물론이고 법적으로도 죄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요, 내게 주어진 이 첨단 도구도요, 그걸 사용하면서도 거룩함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감사하는 신앙인은 형제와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점잖은 말로 신앙을 권면하는 아름다움을 보입니다. 사도 바울은 편지를 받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권합니다. 내 이 편지를 모든 형제들에게 읽어주어라. 감사의 신앙을 혼자만 갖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에게 확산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사도 바울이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모든 이에게 감사가 확산되어야 하는 거죠. 신앙의 원면, 감사의 확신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권능으로 점점 더 풍성해집니다. 감사하는 은혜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감사하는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감사하는 우리를 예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미국에서 사회에 영향을 끼치는 여성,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는 여성이 있습니다. 외모가 그렇게 잘난 것 아닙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에게 이 공감해주는 능력이 뛰어나서 그 텔레비전 진행자가 되고 그 텔레비전에 나오는 사람들이요, 자기 속 안에 있는 이야기를 꺼냄으로 인해서 아주 사람들이 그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 오프라 윈프리가 참 멋진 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물론 그의 어린 시절에는 참말로 어려웠습니다. 그런데요, 이 오프라 윈프리는 하루에 5가지씩 감사 제목을 기록하고 인생의 방향을 깨닫게 해준 에너지로 삼았다라고 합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날마다 감사일기를 쓰는데 그 감사일기를 통해서 삶의 목적과 의미를 배우고 분명한 목표를 갖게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감사일기 5가지입니다. 날마다 하루를 선물로 주셔서 일하게 하시니 감사. 두 번째, 파란 하늘을 보게 하시니 감사. 세 번째, 먹을 수 있는 음식과 건강을 주시니 감사. 네 번째로, 부딪히는 사람들 사이에서 그 사람들을 안내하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 다섯 번째로, 자기가 배울 수 있도록 좋은 책을 써준 작가들에 대해서 감사. 이렇게 감사한다고 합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삶을 살펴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 생활을 도우시고 마음과 생각을 선하게 갖도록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를 평안하게 보존하시며 신앙의 형제들과 이웃들과 더불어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도록 우리 안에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평론가이자 시인인 손희라고 하는 분이 가을의 감사라고 하는 시를 썼는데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황금빛 논길 걸으며 한 해의 가을 속에 익은 벼처럼 서 있다는 것 감사할 일입니다. 바람 불고 장맛비 내릴 때 뿌리 썩는 고통도 있었지만 병들어 눕지 않고 밥그릇 핥지 않고 삶의 길 묵묵히 걸은 것 하늘이 주신 축복입니다. 추수할 것 없어 바구니는 텅 비었지만 살아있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 하늘을 우러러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에게 살아가는 시간과 공간과 가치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세상에 태어나서 자라며 공부하고 지금까지 살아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삶을 유지하면서 가족을 돌보는 시간을 주시고 주님 안에서의 생활로 살게 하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기쁨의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세상을 사는 동안 항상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범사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는 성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저희에게 슬프고 괴로운 일이 생겨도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는 성도로 만들어 주옵소서. 몸된 교회를 통하여 하늘나라 백성을 잉태하게 하시는 하나님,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과 생명의 능력으로 증거가 되는 교회로 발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신자들은 세상에서 다른 사람의 지혜를 존중하고 나의 주장을 적절하게 양보하는 미덕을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빛된 생활을 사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 세상에 주의 빛을 비추는 교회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혼자 있을 때는 찬송을 흥얼거리게 하시고 성도들과 함께 있을 때는 서로를 위하여 중보기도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주변의 일을 헤아려 좋은 일을 취하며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과 은혜를 풍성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